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신영설법 이신덕입니다. 네, 지금 저는 어디에 와 있냐면요, ueco 울산 전시 컨벤션 센터입니다. 부산에 있는 벡스코나 아니면 저 고향에 있는 킨텍스랑 그런 똑같은 곳인데, 아 물론 규모는 거기에 비하면 여기가 작습니다. 네, 한 달 전에 여기가 새로 지어져 가지고 자, 울산 시민으로서 한번 와봤습니다. 그럼 여기를 한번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eco 주변에는 이렇게 신도시가 구축 중입니다. 그리고 이 앞에 이렇게 그 ueco 주변 인도에 이렇게 보면은 인도를 말이죠, 새로 지어 놓으면은 밑에 가루를 뿌립니다. 이 하얀 가루가 있는데 이게 칼슘이래요. 칼슘. 이게 서서히 인도 바닥에 녹아서 스며 들어가는 겁니다. 저 있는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현재 코로나 상황도 상황이고, 그리고 아직 완공은 덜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출입문 몇 개가 막혀 있어요. 우선 외관을 다 둘러보고 그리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한번 여러분들에게 샅샅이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참고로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께 ueco 탐방기 보여드리는 게 울산시한테 광고 받은 거 아니냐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전혀 받는 적 없습니다. 저 제가 아직 이 정도 유명세의 광고를 받으려면 멀었어요. 어, 여기 벤치도 있고 뭐 식물도 다 심어놨고, 여기 밑에 뭐가 있긴 하네. 오, 밑에 뭐가 있는데, 와, 그 지하, 지하, 지하. 천장이 뚫리도록. 오.
전시장별로 하역장 문도 다 있습니다. 여기 하역장이 총 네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마 전시장도 네 방밖에 없겠죠. 여기는 흡연실. 여러분, 담배 피면 안 돼요. 알죠? 난 어른 돼서 담배는 물론이요 술도 안 마실 거다. 자, 이렇게 건물의 둘레를 따라 한 바퀴를 걸으면서 제가 영상 오프닝을 시작했던 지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입 가능한 문을 찾아가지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들어가기 전에 잠깐 제가 이 지점에서 오른쪽으로 안 가봤거든요. 오른쪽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막다른 길이다. 막다른 길. 잠깐만. 돌아가자. 이제 정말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웅장해요. 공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나는 냄새 있죠. 그런 것도 폴폴 풍기고. 와, 진짜 엄청 웅장해. 와, 진짜 공사한 지 얼마 안 됐다 이런 냄새가 진짜 난다. 본드 냄새 있고, 그 다음에 또 뭔 냄새가 있을까? 여러 냄새가 다 섞여서 나오니까. 여긴 뭘까? 아, 엘베 타는 데구나 그냥. 화장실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좀 그렇긴 한데. 와, 미쳤다. 와, 대박인데요? 야, 어, 여긴 좀 이게 작동될까? 작동될까? 오, 자동이야, 자동.
어, 마침 전시장 문이 하나 열려있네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넓다. 오, 와, 넓어. 아, 잠깐만, 근데 전시장 이거 딱 하나구나. 전시장이 뭐 에이원, 에이투, 비원, 비투로 나눠져 있는 거 보고 네 개구나 생각했는데 이게 다 하나였고, 아, 물론 그 중간에 뭐 벽을 쳐주면은 네 개로 나눠져 있겠죠. 와, 이렇게 보니까 전시장이 크긴 한데 네 개로 나눠서 쓰면은 생각보다 좀 좁아질 것 같네. 이렇게만 보면 벡스코에 있는 전시장 하나보다도 넓어. 아, 여러분들 지금 말씀드리게 돼서 죄송한데 마스크 썼습니다. 예, 안에 이렇게 썼어요. 안에 이렇게 마스크 썼습니다. 그리고 이거 지금 얼굴에 쓰고 있는 거는 공대생 가족분들이 주셔갖고, 네, 제가 자전거 탈 때마다 꼭 쓰고 있습니다. 저 여기 올 때도 자전거 타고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쓰고 왔죠. 그 안에 마스크는 안 벗었어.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서 이렇게 밖을 바라보면은 전망이 약간은 좀 더 좋아 보이네요. 일 층에서 안 가본 곳이긴 한데 저기가 그래도 아까 보여드린 데하고 다 비슷비슷합니다. 뭐 안, 안 가봐도 되겠죠? 와, 전망 좋아. 봐봐. 야, 봐봐. 언양 일대가 이렇게 다 잘 보인다니까? 얼마나 좋아. 와. 여기는 지금 막아놨네요. 아, 아직 공사가 덜 돼가지고.
여기는 이 층에 있는 화장실 중에 한 군, 한 군데인데요. 봐봐요. 이렇게 들어가면은 자동으로 불이 켜져요. 짜잔. 브이로그 유튜버들 보면 이렇게 거울 보면서 카메라 들고 하던데. 안녕. 신영아 세법. 다시 나가볼게요. 나가면은 봐봐요. 나가면은 불이 꺼질 거예요. 짠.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가도록 할게요. 오, 역시 자동. 한 삼 층까지 탐방을 해볼라 했다가, 네, 아무래도 삼 층 쪽에는 꽤나 활발하게 공사가 진행 중이어갖고 안 가기로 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자전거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여기서 다이아 페스티벌이나 지스타 같은 거 열리면 좋겠는데, 아니면 코믹월드 같은 거, 아, 그런 거 열리면 진짜 좋겠는데. 근데 그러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여기 교통이 생각보다 좋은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 전시장 그 크기도 거기를 사분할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분할된 전시장 하나하나가 그 넓이가 좁아져가지고 지스타 같은 그런 행사 참여 인원을 수용하기가 힘들어질 겁니다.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영이 가설법.